자, 남자들이 자신의 아이를 낳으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? 과연 영화나 드라마에서처럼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감동을 느낄까요? 그런 사람도 있겠죠. 하지만 대다수의 아이를 낳아본 남자들은 출산 후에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이를 보고 못생겼다고 생각합니다. 아이고 징그러워, 못생겼네, 원숭이 같네. 실제로 그렇게 생겼고요. 태어나자 말자 방금 본 아이는 당연히 쭈글쭈글하고 지저분하고 못생겼을 수밖에 없습니다. 뱃속에 있었다가 금방 나온 애들이니까요. 그리고 남자의 경우 아이를 봤을 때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은 모르겠는데 그냥 무덤덤해요. 아, 나왔나 보다, 그 정도죠. 아이를 보면서 또는 첫 인상에 아, 누구를 닮았지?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남자아이인지 여자아이인지 거기에 따라서 신기하구나 이런 정도의 느낌이 들어요. 사실 아이를 낳았다고 해서 경제적으로 아, 앞으로 이 애를 어떻게 키울까? 못 키우면 어떡하지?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, 그런 고민은 해본 적이 없어요. 잘 사는 것도 아니고 성격이 약간 낙천적이긴 하지만 그게 가장 큰 영향인 것 같아요. 돈을 떠나서 어떻게든 되겠지 이런 기분이 강하고요. 남자들 같은 경우 처음엔 자신의 아이를 봐도 무감각하지만 신기하긴 해요. 마치 영화를 보는 것 같고. 하지만 아이를 키우면서 정말로 많은 정이 들죠. 그래서 몇 년을 함께 아이를 보고 보살피고 키우다 보면 점점점 자신보다 아이들을 생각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사랑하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아이들이 웃을 때나 좋아할 때나 안길 때나 귀여운 많은 짓들을 할 때 정말 행복하죠. 문제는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큰 다음에 뭘 가르쳐야 되겠다, 어떤 학교에 보내야 되겠다, 누구는 뭘 하는데 이렇게 남들과 경쟁을 시키고 비교를 하고 자꾸 쓸데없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려 하기 때문에 점점점 고통스러워지는 거예요. 오늘은 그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. 남자들이 아이를 낳으면 처음에 아무 느낌도 없다가 키우면서 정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낳은 정보다 키운 정이 크다는 걸 알 수 있죠. 여성들의 경우는 잘 모르겠어요. 육아가 힘들고 하기 싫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남자들도 육아를 좋아하고 아이들을 보는 게 회사 가는 것보다 훨씬 즐겁고 하고 싶은 일인 사람들이 있습니다. 결론은 자식을 키우는 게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는 것과는 많이 다르지만 자식은 현실이다.